어? 아이고, 아, 가서 한잔 하실라고? 아, 오늘 보리밥 쌀밥 한번 한다고? 응. 가서 열심히 하시오. 응, 그지. <laughs> 자, 또 갑시다. 아, 즐거운 시간. 자, 비에. 잠깐만, 휴식. 야, 노래도 보고 씨발 지금 노래가 중요한 게 아니다 지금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버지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아우, 개뿔아도 안 주는 것들은 입 닥치고 있어. 씨발, 주지도 않는 것들이 말이 많아. 이연병. 아이고, 우리 애기 고마워 학생. 아이고, 우리 학생이 이런 거 줄 줄도 알고. 야, 녹동에 그냥 교육을 제대로 시키는만 애기들한테. 자, 이런 매너도 알고 그냥. 아이고, 이러면 다리가 짧아가지고 그냥 왔다 갔다 하기 겁나게 힘들어요. 녹동에서는 무슨 노래들을 좋아하시나요? 에? 배 타면서 제일 많이 부르는 노래가 뭐예요? 뱃사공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제일 힘들 때 부르는 노래, 녹동에서 제일 많이 불려지는 노래가 뭔지 모르세요? 에? 뱃노래? 오빠 배 타요? 아, 오빠 녹동에 사세요? 에? 내 나이가 어때서? 저승가기 딱 좋은 나이에요. 그 새끼. 에? 동전인생? 어휴, 그래도 많이 올라왔네. 동전인생까지 하네. 신세대 요즘 신곡인데 그 노래도 아시네요. 오빠도 녹동이에요? 오빠 배 있어요? 몇 척이나 있어요? 한 척 있어요? 얼마짜리예요? 에? 1억 넘어요? 커요? 오빠 와이프 있어요? 와이프 없어요? 그러면 일단은 그 배를 명의 이전을 나한테 해요. 명의 이전을 나한테 하고, 그리고 우리 결혼합시다. 먼저 호적으로 먼저 명의 이전을 나한테 시켜놔. 그리고 첫날밤을 치를 때, 첫날밤을 치를 때 내 몸매를 보고 심장마비로 뒤져버렸으면 좋겠네. 그렇게. <laughs> 그러면은 나는 꼭 먹고 알 먹고, 그럼 또 다른 인간, 또 배 있는 인간 찾아가서 또 가서 그렇게 살고. <laughs> 오빠 배 있구나. 내일 비 오는 게 바닷가 나가지 마시오. 여기 가서 나랑 놀아. 오빠가 좋아하는 노래가 뭐죠? 동전 인생? 오케이, 알았어. 동전 인생 해줄래.
바람 바람 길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버리고만 값없이 약한 동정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가나. 자존심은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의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 말고 나 여기 왔다. 다시는 울지 않으리. 바람 바람 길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버리고만 값없이 약한 동정 같았던 내 사랑 그 누가 하나. 자존심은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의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. 인생은 지금부터야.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. 인생은 지금부터야.
감사합니다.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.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. 분단장하고 전하 머리에다 물고기 어제 연지 건지 고개주먹 모두 남자 하고 미꾸라지 땅속에 인생을 넣고 둥기라 둥기둥기라 내 팔자야. 오늘도 춤을 춘다. 둥기둥기둥기랑 어디에가 왜야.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그지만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외로움과 슬픔과 모두 잊으세. 둥기라 둥기둥기라 놀아보자. 오늘도 춤을 춘다.
내 수 없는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서 얼마나 울었던가. 어깨같이 미움에 지쳐서 나 지쳐서 꽃길은 빨갛게 못 이끌어서 태양과 비고치는 서로만 그래 저제마다 찾아온 저가 저제비 저제시가 순정을 받고 사랑 그대여 정말 선생님 서울에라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.
울 수만 없도록 이 말씀만 하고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 하고 헤어질 수 없는 사랑 혼자 지킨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낮은 나라의 바람다리에 눈물로 보냅니다. 여자나의 인생도. 아이고, 아이고, 밥 먹고 살기 힘들어요. 내가 뭐를 팔고 싶어도 토낄까봐 무서워서 뭘 팔질 못하겠네. 고마워. 여 두 개만 줘라. 그래 우리 애기. 꼬맹이야. 꼬맹이. 여 두 개. 하나씩 먹고. 아, 먹어. 괜찮아. 먹어. 저 조그만 것이 또 그지가 주는 거라고 또 안 처먹네 저게. 감사합니다. 감사. 화이팅 화이팅. 감사합니다. 아이고. 아니 일당 없어더라고 지금 춤도 안 추고 지금 어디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겨? 전 그래. 괜찮아 괜찮아. 아, 술 그만 처먹어. 이제. 아이고, 뭘 또 이런 걸 주고 그러죠.
알았어, 한 잔 해. 알았어. 지금 말고 조금 이따가 한 잔 해. 지금 말고 조금 이따 한 잔 해. 어이구. 자, 정확하게 1시간 공연했네. 시간 가는지 몰랐죠, 여러분? 시간 가는지 모르고 공연 들어갔죠? 제가 9시에 올라와서 9시 좀 안 돼서 올라와서 지금 정확히 10시가 됐네. 1시간 동안 자, 정신없이 여러분들 어머 언제 1시간이 갔어? 할 정도로 제가 공연을 했다 이 말이요.
네, 맞아요.
아니, 박수치란 얘기가 아니라 지금 제가 무엇을 팔면 토끼일 분 손 들어봐요. 야, 얘기해. 손 들어 괜찮아. 하루 이틀도 아니고 씨발. 손 들어. 가. 저 봐, 저 언니들 보시오. 저 가는 거 보시오. 잘 가시오. 내일은 돈 갖고 오시오. 그시기. 자, 아무튼 그래요. 우리도 여기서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안 팔고 이렇게 매일 공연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런데 아무 그건 저희 상황이 그렇습니다. 뭐 다른 각서들도 보셔도 알 거예요. 무조건 장사한다는 거 아실 거예요. 그죠? 근데 몇 분 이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 번이라도 자, 10,000원이라도 더 벌어볼까. 자, 그래서 자, 정말 공연 열심히 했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나만 부탁드릴까 하고, 자, 갖고 와.